이주환 선수의 압박인데 김정은 정면 바라보면서 오른발 슈팅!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야!
들어갑니다. 보물섬 남해 스코어 1대0 김정은입니다.
이 선수가 왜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본인이 그냥 꽂아주네요.
와, 지금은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야, 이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것이 마치 전성기 시절 프랭크 램파드 선수를 보는 것처럼 골문 상단으로 아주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자유로운 위치에서 슈팅 찬스를 가져갔던 이 김정은 선수였는데 오른발 슈팅 예리하게 꽂혔습니다.
와, 정말 기가 막힌 슈팅이 터졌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어받고 오른발 슈팅. 와.
와, 터치 두 번이었거든요.
네.
터치 두 번 이후에 슈팅 한 번인데 이 궤적을 어떻게 막습니까?
네.
와, 대단합니다, 김정음.
오른쪽 상단 구석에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중거리 슈팅. 이렇게 스코어 1대0 보물섬 남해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야, 그러니까 이 본인에게 어떤 타이밍에 공간이 나고 지금 터치라인 바깥쪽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자, 박무진 선수 지켜냈습니다.
아, 박무진 좋아요.
박무진입니다.
박무진 가야죠.
박무진 박스 안쪽 박무진
가야죠. 와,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박무진의 득점 스코어 2대0 두점 차를 만들어낸 보물섬 남해입니다.
아, 경남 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그야말로 오늘 이 잭팟을 터뜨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박무진 선수가 중앙에서 지켜내면서 박스 안쪽에서 예리한 마무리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 참 슈팅 자체는 따라가면서 막았었던 김민성 골키퍼입니다만 이 공에 회전이 걸려 있으면서 뒤쪽으로 빠졌던 공이 그대로 골라인을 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무진 선수의 득점까지 상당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보물섬 남해인데요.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 두 명의 수비를 뚫어내는 게 바로 앞서서 김정음 선수가 보여줬던 것과 거의 유사했거든요.
아, 네.
그리고 슈팅까지.
아, 김민성 선수 손 맞고 들어갔습니다.
이야, 김민성 선수도 이거 방향을 읽었습니다만 역시 앞쪽에서의 시선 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시야를 뚫고 들어온 중거리 슈팅에 대한 대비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고 결국 스핀이 걸린 슈팅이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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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탄탄한 피지컬과 드리블 돌파 능력 그리고 강력한 슈팅까지 신호등처럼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박무진 선수 스코어 2대0 앞서 나가고 있는 보물섬 남해입니다.
네. 세 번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자, 코너킥 곧바로 내줍니다. 박스 안쪽 헤더 세컨 볼 찬스 이어받고 오른발 슈팅! 이번에도 원더골 홍찬입니다. 스코어 3대0.
야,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터치가 슈팅이었는데 이런 원더골을 가져갑니다.
네. 아, 한 차례 또 수요 세리머니까지. 완벽한 원더골이었습니다. 아,
그야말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었던 허은찬의 슈팅.
네.
아, 이건 뭐 용병술 적중이라고 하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허은찬 선수가 들어가자마자 세컨 볼 슈팅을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을 시킵니다.
아, 네. 네. 아, 오늘 원더골이 많이 터지고 있는 보물섬 남해, 이번에도 원더골 허은찬 스코어 3대0 석점차 리드를 가져가는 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입니다.
야, 사실 뭐 이 코너킥과 헤더는 그렇다 치고요.
자, 여기서 우와, 진짜 무슨 멘트로 꾸며줘야 될까요?
우와,
우와, 네, 네.
이건 그냥 지켜봐야 됩니다. 자연 경관 그 자체입니다.
와, 이 궤적을 여기서 보니까 더욱더 아름다운 궤적입니다.
이야! 이게 지금 뭐 감아서 맞은 것도 아니고요. 이 바운드 그대로 그냥 밀어 때린 거거든요.
네. 아, 네. 네. 자, 허은찬 선수의 추가 득점까지 이제 스코어 3대 0이 됐고요.
야, 오늘 경남 보물섬 남해는 경기 내용도 내용입니다만
자, 지금은 남해, 보물섬 남해 공격.
같이 미끄러져 넘어지는 장면이었고요.
네, 피해냈습니다.
아, 드리블 좋아요.
박준범입니다.
아이, 좋아요.
박준범입니다. 박준범!
가야죠.
박준범!
가야죠.
넘어졌어요, 박준범! 그러나 일어나서
그리고 들어갑니다.
파이팅 걸어! 자, 스코어 4대 0입니다.
후반전 교체로 들어와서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집어넣고 있는 허은찬입니다.
네. 아,
그리고 그 전에 이 골은 0.8골을 줘야죠.
네, 박준범 선수. 자, 일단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지만 세컨 볼 허은찬 선수가 집중력 잃지 않았고, 아, 이번에도 예리한 슈팅이었습니다.
저희가 댓글에 무슨 박준범만 띄워주냐 이런 댓글이 올라왔었는데 어떻게 안 띄워줍니까?
아, 네.
이렇게 잘하는데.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드리블로 제쳐내는 과정은 어느 정도 계산된 플레이어일 수 있습니다만 지금 3명을 달고 들어가는 모습이잖아요.
네. 아, 여기서 허은찬 선수.
혼자서 세컨 플레이, 서드 플레이까지 다 계산이 섰던 장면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개인기도 개인기입니다만 그라운드 위에서 어떻게 뒷상황이 이어질지 예측하는 능력, 그리고 본인이 설계해서 들어가는 장면들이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뭐 마지막에 허은찬 선수가 거의 뭐 골프 이글샷 넣듯이, 네, 아이언샷 넣듯이 그냥 뭐 밑동을 깎아서.
아, 허은찬 선수. 아, 네. 아, 네.